애기들은
애기 내볼게.
야, 행복해.
응.
응, 알았어.
야, 언니랑 같이 가자.
응. 엄마 해가지고 있다, 이거. 놀랬다. 나 진짜 바로 내가 간을 세게 안 했어.
이리 와, 이리 와. 그래서 실력이 늘었어.
이거는 미안하. 맛이 없어. 아, 근데 애들 키우면서 막 하는 거지. 계속 진이야.
아빠는 물티슈 너무 많이 써. 아까워.
박수, 박수.
응. 응. 자. 엄마가 줄게, 나.
이거다, 이거. 같은 거. 이거 열 먹어볼래?
이거래, 덮인 거야.
이안아, 이제 맘마 빠이빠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빨빨 하지 말아잖아.
아, 미안, 미안.
어, 이건 이안이 거야.
아니, 아니, 아이고, 물 나온다, 물. 잘 다닌다.
윤이야, 윤이야, 세상에서 제일 멋진 윤이야.
나온이.
나랑 저기 가자. 저기 가자.
진짜 아무나 줄 서서 되지.
저 가보자.
따, 따, 따,
어, 이안이 얼마나 좋을까.
따, 따. 이안아, 큰엄마 신발이야. 이거 봐. 이안아, 너 신발이지? 이거는 큰엄마 신발.
봐야 돼.
맛있어? 이안아, 안 줄 거야, 그렇게 하면. 이안아.
갈아야 되지.
아니, 아니, 안 했어.
입에 물 묻고.
아니, 바지.
아, 예뻐. 그거 이한이 거 아니야? 나오니 거야.
이한아, 어, 나야 해. 사랑한다. 사랑하지 않는다. 어, 사랑하지 않는다.
이거. 응. 이제 다 했어. 응? 어디가? 여기 조심 조심. 응.
아, 이쁘다.
아, 예쁘다.
아, 예쁘다. 음, 예쁘다.
아, 이쁘다. 이 친구
이한이 간다. 우와, 이한이 멋있어.
이하나, 이하나.
기저귀 하나만 더 주세요. 기저귀 하나만 주세요. 응. 이한이 거 하나만 주세요, 기저귀. 기저귀 하나만 주세요.